말하면서 go하고 뭐 이렇게 아니 그렇게 말을 해주면 더 쉽죠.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시작할 때 말해요.
예, 시작.
여러분 오늘 소년부 전도사님이랑 아동부 전도사님이랑 여러분 홈트 영상을 첫 번째 거 찍었는데 누구나 할 수 있게 쉽게 했다고 시작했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요. 너무 덥고 막 사람들이 이제 지나갈 때마다 유튜버인지 하고 막 쳐다보면서 막 우아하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너무 쪽팔린 것도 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너무 힘듭니다. 쉽게 생각했는데 지금 스쿼트 동작, 그리고 제자리 달리기 동작, 그리고 뭐죠 이거? 비틀어서 복근 운동하는 거 세 가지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충분히 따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응이 좋으면 이제 두 번째 영상도 찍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제 이번 주부터, 저번 주부터, 이번 주구나. 지금 더워서 정신이 없네요. 그 회복 프로젝트 건강에 들어갔는데 꼭 여러분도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육신은 뭐다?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가꾸지 않고 또 방치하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도 운동에서 건강한 몸, 그리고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들고 영성이 깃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아동부 전도사님 그래도 빨리 와주세요. 같이. 오늘 어땠어요? 마스크 벗고 한번 어떠셨나 한번.
운동은 끝이 아닙니다.
네.
내일도 해야 되고 계속 해야 돼요. <laughs> 근데 진짜 너무 햇볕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덥긴 덥네요.
너무 힘들었죠?
땀을 그래도 쏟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여러분 화이팅!
다음에 또 함께 하실 거죠?
그럼요.
<laughs> 네, 그럼 저기 우리 소년부 전도사님, 우리 교회 몸짱
<laughs> 함께 하시죠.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우리 특히 청소년부 남자 친구들은 이제 앞으로 군대가 남아 있습니다. 군대 가기 전에 우리 기초 체력, 이렇게 기초 체력을 꾸준하게 몸을 가다듬고 멋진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는 용사가 되어야 합니다. 또 우리 여자 친구들도 이렇게 기초 체력을 통하여서 내 건강한 신체를 잘 가꾸어서 미래 훌륭한 일꾼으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겠습니다. 뒤로 오세요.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여러분. 고생했습니다. 지금 아이스 아메리카노 너무 먹고 싶어요, 여러분. 진짜 <laughs> 지금 근처에 매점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아까 구청에서 공짜로 나눠준 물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 몇 시죠?
3시 반.
3시 반. 저희가 사실 영상 찍기 1시 반부터 시작했는데 너무 더웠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서 중등부 고등부만 아니라 우리 또 여기 소년부 아동부 전도사님이 도와주셨는데 다음에도 건강 프로젝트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등부 목사님께서는 오늘 사정상 오늘은 참석 못 하시고 영상 편집해 주기로 하셨으니까 다 함께 하는 걸로 믿고, 여러분 우리 다음에 또 함께 하기를 바라며 집에서 꼭 따라하세요. 여러분이 따라하지 않으면 오늘 너무 힘들게 찍었는데 허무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꼭 집에서 해주시고 우리 전도사님 목사님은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안녕.